안녕하세요. 제칠 기 부회장 선거에 출마한 십일 학년 오지향입니다. 네, 만약에 제가 당선된다면 저는 한 해 동안 학교의 모든 지체들의 하나됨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오직 성령 안에서 화합을 이루기 위해 학교의 부회장으로서 먼저 솔선수범하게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겠습니다. 그러므로 제 첫 번째 공약은 각 반별로 부족하거나 필요한 물품들을 조사하여 이를 구비시키는 것입니다. 빠른 시일 내로 조사를 시행하여 학교 생활 중에 불편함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 학교의 전체적인 편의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보다 더 쾌적한 화장실 이용을 위해 각 층의 화장실마다 생필품을 구비하고 더 개인적인 공간인 만큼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학생 기도회를 활성화시킴으로써 학생들의 신앙성장을 도우며 같은 말, 같은 뜻, 같은 마음, 그리고 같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더욱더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. 끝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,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포스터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말씀을 이미 읽어보셨을 거라 믿습니다. 말씀에서 밝힌 것처럼 몸은 하나이지만 몸에는 여러 가지 역할들을 수행하는 다양한 기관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중 하나라도 제 기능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불편함과 고초를 겪습니다. 귀로 들을 수는 있지만 눈으로 볼 수 없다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? 결국 우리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라는 한 몸에 속한 지체로서 각기 다른 재능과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입니다. 어느 누구도 불필요하거나 제외되어선 안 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분리되지 않고 오직 한 몸을 이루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저도 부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해 맡겨진 역할을 감당해내겠습니다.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회장 후보 오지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